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름에 꼭 필요한 데일리 니트 반팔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페이퍼먼츠 여성용 세라넥 스트라이프 버튼 반팔 니트 티셔츠입니다. 이 제품은 세라넥 스타일로 되어 있어서 단정하면서도 포인트가 딱 살아나요. 스트라이프 패턴이라 캐주얼한 느낌도 있고 앞쪽에 버튼 디테일이 있어서 살짝 오픈해서 입으면 더 시원하고 멋스럽습니다. 니트라고 해서 덥지 않을까 걱정하실 수 있는데요. 여름용 니트라서 가볍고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소재가 부드럽고 신축성이 있어서 활동할 때 불편하지 않습니다. 청바지랑 매치하면 그냥 데일리룩으로 완벽하고요. 슬랙스랑 코디하면 출근룩으로도 손색 없습니다. 스커트랑 입으면 여성스러운 느낌까지 살릴 수 있어요. 현재 쿠팡에서 사만 이천구백 원짜리를 삼만 이천구백 원에 할인 중이에요. 게다가 무료 배송에 빠른 도착까지 가능하니까 급하게 여름 상의 필요하신 분들은 완전 득템 찬스입니다. 자세한 링크는 아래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깔끔하면서도 포인트 되는 여름 반팔 니트 찾고 계신다면 페이퍼먼츠 세라넥 스트라이프 니트 티셔츠 강력 추천드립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